네, 로또원큐 천이십삼 회차 제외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천이십삼 회차 제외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천이십이 회차 당첨번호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오 번, 육 번, 십일 번, 이십구 번, 사십이 번, 사십오 번, 네, 보너스 번호 이십팔 번입니다. 네, 총합은 백삼십팔, 에이씨 값은 십, 그리고 저고 비율은 삼 대 삼, 네, 홀, 홀짝 비율은 사 대 이, 네, 이렇게 되겠고요. 네, 이번 주도 이월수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. 네, 이십구 번하고 사십오 번 이렇게 이월수가 두 개가 나왔는데, 이월수가 좀 많은 주는 사실상 좀 분석이 좀 어렵습니다. 네, 이거는 모든 분석가들이 뭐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는 거고요. 심지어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이월수가 십이 번, 이십구 번, 사십오 번 이렇게 세 개나 나왔는데, 네, 하여튼 이번 주도 이십구 번, 사십오 번이 또 나왔고요. 심지어 삼 회 연속 <laughs> 출연을 했습니다. 네. 네, 이런 경우는 사실상 거의 뭐 맞출 수가 없어서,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삼 회 연속 출연되는 숫자는 없다고 보고 이제 분석을 하기 때문에, 설사 이런 경우가 이제 나오긴 하지만 이거를 예외적인 경우로 두고 봐야지, 이거를 뭐 자주 있는 일로 보고 분석을 하는 거는 사실상 제대로 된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요. 네, 일단은 뭐 하여간 저희는 이십구 번하고 사십오 번은 더 이상은 출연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보고, 네, 제외수로 선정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, 어, 천이십이 회차 분석을 마치고요. 천이십삼 회차 제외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사십오 번하고요. 그 다음에 이십구 번, 네, 이십구 번. 네, 전회차에서 연속 삼 회, 이 회 출연했으므로, 네, 영 등급으로 표시를 하고 제외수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. 십팔 번, 네, 십팔 번은 계속 제외수죠. 네, 백이십 회차부터 사백팔십 회차에서 연속 삼 회 감지가 되므로, 네, 웃음 표시 두 개를 표시하고, 네, 보류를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오늘 이번 주는 웃음 표시 세 개를 한 게 없네요. 네, 웃음 표시 세 개 표시를 제외하고 플러스 감지 횟수가 두 번 이상인 영역에는, 네, 이렇게 녹색을 칠하고요. 웃음 표시 두 개로 보류한 숫자를 제외하고 감지 횟수가 세 번 이상인 숫자에는 A 등급, 어, 두 번인 경우에는 B 등급을, 네, 설정을 합니다. 보류된 삼십사 번 같은 경우, 네, 삼십사 번 같은 경우는 C 등급을 일단은 부여를 하고요. 그 다음에, 어, 플러스 감지 개수가 일 회인 영역에는 노란색을 이렇게 칠합니다. 그리고 순수하게 한 번 감지된 수에는 D등급, 어, 플러스 마이너스를 감안해서 한 번 감지된 수에는 이 등급을 설정을 하고요. 영 등급부터 B등급까지 제외수가 일곱 개가 확인이 됐습니다. 네, 일곱 개가 확인이 됐고, 네, C등급 십팔은 삼십 회차에서 삼 점 영삼으로, 네, 삼 점 영삼으로 좀 값이 크므로 일단은 추세를, 추세로 보고 제외를 시키고요. D등급 숫자 중에서 삼십 회차부터 이백사십 회차에서 플러스 감지가 큰 것 순으로 제외수로 선정을 하겠습니다. 일 번하고 십사 번, 사십이 번이 이렇게 나오는데, 네, 값도 같아요. 네, 일 번, 십사 번, 십사 번, 사십이 번이 값도 다 같습니다. 값도 같지만 사십 번대 숫자가 이미 좀 많이 선택이 되었으므로 그냥 일 번하고 십사 번을 제외수로 선정을 하겠습니다. 열 개의 숫자와 등급을 녹색으로 칠하고 제외수를 확정을 하면요. 네, 천이십삼 회 제외수 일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이십일 번, 이십구 번, 삼십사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입니다. 이번 주도 네, 제외수 십일 번, 십 번대가 좀 많이 있네요. 네, 네. 하여간 천이십삼 회 제외수는 이렇게 선정이 됐고요. 추가로 정보를 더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로또 원큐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추가 정보가 많이 있고, 네, 무료 번호 신청하기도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로또 원큐 천이십삼 회차 제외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